지금 브루클린입니다. 브루클린에 왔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틀 만에 날씨가 확 풀렸어요. 뉴욕 날씨가 원래 그래요. 그래서 이틀 전에는 눈이 왔지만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museum을 가거나 쇼핑을 하거나 하는 활동보다는 바깥에서 걷고 산책도 하고 싶고 이래서 브루클린에 왔어요. 왜냐? 브루클린에는 너무 signature인 덤보 브릿지도 있고 브루클린 브릿지도 있기 때문에 산책을 하기에도 너무너무 좋거든요. 산책을 하거나 뭔가 이렇게 걷고 싶을 때는 좀 조용하게 브루클린으로 왔어요. 왜냐면 맨하튼은 항상 사람이 많고 너무 항상 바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조용함을 느낄 수 없거든요.
Okay, I thought you said you thought it was that one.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Hello. Can I have a tall mocha frappuccino? And can I have one grande strawberry refresher with lemonade? Light ice, please. Excuse me. What is your name? J I N Y U. I N Y U. You? Yes. 여러분, 저는 지금 브루클린 브릿지로 넘어왔습니다. 아주 좋네요. 이렇게. <laughs> 짠! 여기가 브루클린 브릿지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브루클린 브릿지고, 저는 사실 맨하튼을 제대로 보려면 브루클린에 와서 이 풍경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지 진짜 뉴욕시티의 맨하튼을 제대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맨하튼 안에서는 이 view를 볼 수가 없거든요. 맨하튼에서는 그냥 빌딩만 볼 수 있고 이렇게 풍경을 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반적인 맨하튼 풍경을 보려면 브루클린 브릿지에 와서 이렇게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좋네. 이거 봐요. 날씨가 너무 좋아. 하늘도 너무 예쁘다, 구름이.
이렇게 저 여기 이렇게 브릿지를 걸으면 이게 나무로 돼 있어서 이렇게 나무로 걷는 이 느낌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건 옛, 옛날스럽잖아요. 현대식이 아닌 거. 짠! 브루클린 브릿지가 있네요. 저기 airplane도 있네요. 저거 이제 안 보일 거예요, 아마. 맛있는 젤라또. 음. 맛있구만? 맛있구만? 강아지 거 파는 거 내가. 어, 강아지 거. 어? Hey, you're so cute. Aww. Hey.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지금 워싱턴 스퀘어 파크에 나와 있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좀 산책하려고 걸어서 워싱턴 스퀘어 파크에 나왔습니다. 음, 햇빛. 근데 저만 나온 게 아니겠죠? 사람 지금 되게 많아. 다 나왔어. 저는 뉴욕에서 진짜 좋아하는 게 도심 속에 공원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렇게 공원이 많지 않잖아요. 근데 여기는 파크가 진짜 많지. 그래서 진짜 뉴욕을 잘 즐길 수, 이런 날씨를 즐기는 거지. 뉴욕을 즐긴다기보다는 날씨만 좋으면 즐길 수 있는 곳이 많아요.
Hello, 지뉴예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저 지금 크루즈를 탔습니다. <laughs> 뉴욕에 살면서 어, sunset cruise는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야경을 좀 이번에는 보고 싶어서 왔어요. 아주 좋네요. 아주 private합니다, 여러분. 아, 뉴욕시티가 한눈에 다 보이네요.
아니, 이거 우리가 배 하나 빌려버린 거야?
이거는 저 크루즈 배보다 한 두 배 정도 비싸요. 하지만 이렇게 앤티크한 느낌의 소규모배로 하고 싶어가지고 이걸로 했답니다. 제가 이걸 얼마나 많이 서치해가지고 했는데 티켓은 팔십육 불이거든요, 한 사람당. 근데 팔십육 불 안에 beer 해도 되고 칵테일 해도 되고 와인 해도 되고 뭐 다 샴페인 해도 되고 다 상관없어요. 근데 한 잔은 무료예요. 그리고 바에서 계속 시킬 수도 있어요.
여신상 보인다.
와, 저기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보이네.
어, 사람들 벌써 나가네.
밖으로. 사람들이 나가네요. 저도 나가볼게요. 그리고 이 아름다운 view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나가볼게요. 저희가 탄 배는 이렇게 앤티크한 스타일의 배랍니다, 여러분. 이런 게 훨씬 더 추억이 되고 좋을 것 같아요. 와우. 이제 해가 질 건가 봐요. 이게 뭐죠, 여러분? <laughs> 뭐죠, 이게? 여러분 아시나요? 해가 지고 있네요. 아, 핑크빛이야. 이야, 해가 지니까 더 예쁘네요. 핑크빛이 좀 보이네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파도 치는 소리까지 아주 아주 좋네요. 이야, 핑크빛이에요. 보라색. <laughs> 저희 배 너무 antique하죠? antique한 저희 배입니다.
춤춰.
싫어! <laughs> 사진 찍어달라니까.
여러분, 해가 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야경을 볼 수 있게 됐네요. 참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 굴 먹으러 왔지요. 맛있겠죠? Oyster. Oyster를 먹으러 걸어 십 분 정도 걸리는 첼시 마켓에 와서 먹을 겁니다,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뉴욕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지금 마지막 날을 불태우러 에르메스에 왔습니다. 근데 불태울 수도 없어. 불태울 돈이 많이 없거든요. 여기가 메디슨 애비뉴에 있는 제일 큰 에르메스 매장이에요. 뉴욕에는 에르메스 매장이 여러 개 있고 여기가 지금 이천이 년인가에 새로 열었던 엄청 큰 에르메스 매장입니다. 여기가 물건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왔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에르메스는 여기 촬영에 어차피 안 돼가지고 이거 세 개 티셔츠 한번 try 해보려고요. 여러분, 저 지금 첫 번째 티셔츠를 입었는데 컬러가 진짜 너무너무 예쁘네? 근데 이게 지금 카메라에 안 담긴다는 게 아주 아주 슬픈 현실이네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게 좀 쫀쫀하고 톡톡한 소재예요. 너무 예쁘네. 컬러가 진짜 미쳤어, 미쳤어. 너무 예뻐. 어떻게 에르메스는 이렇게 만들 수가 있지? 지금 여기 아래 그냥 sweatpants 입었는데도 너무 잘 어울리죠? 여러분, 이거 두 번째 연두색 컬러를 입었는데 이거는 컬러감이 요것보다는 확 하고 막 너무 막 너무 예쁘고 막 너무 쨍해서 막 반하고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솔직히 소재 때문인가? 이게 좀 더 따뜻하긴 하겠죠, 저거보다. 근데 첫 번째 저게 예쁘네요. 저 제일 마지막 세 번째 거 입어봤는데 앞에는 이렇게 약간 캐시미어 같은 소재인데 뒤에가 이렇게 약간 어떻게 돼 있지? 이렇게 실크로 돼 있어요. 그래갖고 이게 삼사인데 다른 데는 다 맞는데 좀 이렇게 움직일 때 뒤에가 아무래도 실크다 보니까 이제 스트레칭이 안 되잖아요, 실크 소재는. 그래서 지금 이거보다 한 치수 큰 삼십육을 물어봤어요. 이게 이렇게 하다가 괜히 또 우직하고 우죽 나가면 안 되니까 곤란하니까 삼십육을 지금 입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이거 삼십육을 입었거든요. 삼십육은 얘가 딱 맞더라고요. 이게 또 클래식하지만 다른 아웃핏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사기로 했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거 언박싱 할 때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응? 에르메스 샀지요. 행복해. 에르메스에서 패킹하는 동안 커피를 먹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에르메스 쿠키도 있고요. 이거 봐요. 귀엽죠? 젓는 것도 이렇게 모양을 냈답니다. 이런 디테일이 감동을 주는 거죠. 다 샀어요. 여러분, 저 지금 에르메스에서 쇼핑을 막 끝내고 나왔어요. 이제 빨리 airport로 가야 돼요. 저 지금 떠나야 되거든요. 이거 언박싱 영상 어떤 제가 예쁜 에르메스 아이템을 구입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airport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